칠월 사일 금요일 별미큐티 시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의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한계시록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겸손히 듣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인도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내가 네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두 곳의 교회가 나옵니다. 서머나 교회와 버가모 교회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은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라고 자신을 설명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서머나 교회 안에 죽음의 그림자들이 너무나 많이 드리워졌다는 사실입니다. 로마의 압제가 유독 서머나 교회 사람들에게 강하게 나타난 것 같습니다.
당시 로마의 압제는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하면 안 돼 말로 하는 것이 아닌 사자 우리에 던지고 동물들과 경기를 시키는 등 아주 잔혹한 방법으로 그리스도인들을 위협했습니다. 하면 안 돼를 넘어선 죽음의 그림자가 코앞에 다가와 있는 서머나 교회 앞에 하나님께서는 죽었다가 살아나시니 죽음까지도 이겨내시니가 그들을 겪고 있는 환난이나 궁핍함을 지켜보고 있다라고 말씀으로 위로해 주십니다. 앞에는 죽음의 그림자가 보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확실하지만 변함이 없는 현재 상황에서 흔들릴 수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말씀으로 확실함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하늘의 상급이 가득 준비된 부요한 삶을 살고 있다고 위로해 주십니다. 여러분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하시는 부요한 삶을 살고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부요한 삶은 무언가를 가득 가지고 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부요한 삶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 많은 것을 포기할 수 있는 삶입니다. 신앙이 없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자신의 삶을 자유롭게 즐기지 못하고 무언가 제약이 있고 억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는 불쌍하고 어리석은 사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의 입장에서는 자유롭게 즐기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하나님의 시간과 나라를 자유롭게 즐기는 것이며 제약과 억제가 아닌 더 큰 기쁨을 누리기에 소소한 기쁨 정도는 굳이 찾지 않아도 되는 진짜 부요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과 이러한 믿음과 관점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부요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무엇을 위해 멈추고 무엇을 위해 절제하고 무엇을 위해 수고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들의 삶의 시간을 하나하나 곱씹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나오는 교회는 버가모 교회입니다. 버가모 교회 역시 금촛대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으며 칭찬을 받고 있으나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 두어 가지가 발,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것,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것, 둘 다 말씀의 진리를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어제 나누었던 에베소 교회와 다르게 버가모 교회에는 말씀의 중심이 부족하고 진리의 말씀 알기를 사모하지 않았습니다. 그러했기에 여기저기 들려오는 듣기 좋은 소리들과 교훈들에 속고 있습니다.
발락이 우상의 제물에 손을 대고도 큰 잘못인지 몰랐던 것처럼 말씀 안에 거하지 않는 그들의 삶이 잘못된 교훈, 우상의 모습들을 보면서도 분별해내지 못했습니다. 그리하여 십육 절 회개하라 말씀하시며 회개하지 못할 때에는 좌우의 날선 검과 같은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타나겠다 경고하십니다. 말씀을 읽는 것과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을 먹는 것입니다. 읽는 것과 아는 것은 어쩌면 스쳐가는 것과 같을 수 있지만 말씀을 먹는 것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 내 양을 먹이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길이며 내 안에 깊이 새겨두는 것입니다. 말씀을 먹는다는 표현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입으로 먹고 뱃속에 넣어서 소화시켜버린다는 의미가 아님을 알고 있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의미일지 여러분이 한번 스스로 답을 만들어 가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어떻게 해야 먹는 것이고 어떻게 먹어야 걸림에 걸려서 넘어지지 않을 수 있을까 스스로 먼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저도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 더욱 고민하는 중에 있습니다. 저와 함께 고민해 보시며 말씀을 맛있게 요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서머나 교회의 장점, 하나님 나라의 부요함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시고 내 안에 그러한 부요함이 가득하기를 기도합시다. 그리고 버가모 교회에 부족했던 말씀을 먹는 모습, 내 안에 말씀을 먹는 힘을 가득 채워 좌우의 날선검이 나를 향하지 않고 악한 마귀와 사탄을 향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서머나 교회와 버가모 교회를 보았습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밝히 보는 지혜를 주셔서 두 교회의 모습 중 닮아야 하는 모습을 밝히 보게 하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 삶을 돌아보고 버려야 하는 모습은 과감하게 버려낼 수 있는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금요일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일함의 시간에 감사하고 이제 주님을 만나기 위해 주신 휴식 시간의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과 만날 시간을 기대하는 주말의 시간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처음과 끝이 되시고 죽었다가 살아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